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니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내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아멘. 언젠가 저희 교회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필리핀에 비전 트립을 간 적이 있습니다. 내년 초에도 지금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지역의 아이따 마을이라는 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필리핀 사람이 다 비슷하게 생겼을 줄 알았는데 거기에 갔더니 아프리카 흑인처럼 생긴 부족 마을 사람들이 따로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사람들이 이 부족이 힘든 이유가 뭐냐면 필리핀 안에서도 인종차별을 받고 있었습니다. 생긴 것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족 사람들이 다른 마을이나 도시에 가서 일을 해서 돈을 벌려고 하면 그 지역에서부터 생긴 외모 때문에 차별을 받고 있었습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그 사람들은 조상 대대로 그 지역 숲속에 살면서 파파야나 열대 과일들을 재배하면서 그것으로 수익을 삼고 있었는데 그곳에 리조트, 호텔 같은 것들이 들어옵니다. 골프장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부족 사람들과 이제 같이 숲에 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산 위에 올라가서 저기 아래를 보니까 정말로 골프장 카트가 막 이렇게 다니고 있었어요. 심지어는 나이스 샷 하는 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가까운 지경에서 그렇게 사람들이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었고 또 관광객들이 와서 골프나 이런 것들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게 왜 안타까웠냐면 그 부족 사람들은 조상 대대로 부모님들이 자기 조상들이 그 지역에 살면서 농사를 짓는 걸 자기의 업으로 살아서 당연한 걸로 알고 이거를 해야 되는 걸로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삶이 미개하다 보니 땅 문서가 있었겠습니까? 그냥 자기 조상 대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땅 문서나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의 관료들과 이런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땅 문서가 없으니까 나중에 이 지역의 호텔이나 리조트를 이제 지으려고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그 땅을 팔아버립니다. 땅 주인이 문서상으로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부족 사람들은 자기 조상 대대로 살아가던 그 땅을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이렇게 더 숲속으로 숲속으로 이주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들이, 그 개발을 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조상 때부터 그렇게 살아오는 것보다 여기 리조트나 호텔에서 관광객들을 맞이하면서 일을 하면 그 일이 훨씬 더 수월하고 편하고 경제적으로 너희들에게 도움이 될 텐데 왜 그렇게 살고 있느냐, 이런 대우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자기 조상 대대로 포도원을 물려받아 농사를 짓고 있는데 임금님 아합 왕이 와서 내가 더 좋은 조건에 더 좋은 땅, 내게 있는 것 중에 더 좋은 땅을 너에게 줄 터이니, 혹은 더 값으로 매겨서 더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줄 터이니 이 땅을 나에게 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봇은 이것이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땅이고 이 땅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땅이기 때문에 왕에게 줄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돈 욕심이 나지 않아서가 아니라 이 땅이 하나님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경계를 정해주실 때 우리 집안에 주신 거룩한 그런 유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사사로이 할 수 없다라고 왕에게 거절의 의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대대로 이어가는 귀한 것, 그것을 우리는 잘 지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조상에게 이렇게 물려받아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와 오늘 저희 교회 장례가 나서 이관 예배, 이제 발인 예배 하게 되는데요. 돌아가신 고인은 믿음의, 믿음 생활하시던 권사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자녀분들은 어렸을 때 교회는 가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자녀들에게 좋은 땅, 좋은 집, 많은 유산 물려주려고 노력하는 그런 부모가 아니라 참된 신앙, 바른 신앙 전수해주고 물려줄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조상에게 물려받은 땅을 귀하게 여기고 자기가 누리고 있는 이 땅이 하나님의 것인 것을 알고 있는 백성이 있다면 왕이 잠시 잠깐 그러한 욕심이 생겨서, 땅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그 땅을 갖고자 한 마음이 있었다면 후회하고 회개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 내가 참 임금인데 부끄럽소. 내가 참 잘못 생각하였구려. 당신 믿음 그리고 조상에게 물려준 이 땅 지키는 것이 참 중요한 걸 내가 깜빡했네. 미안하오 하고 이렇게 사과하고 그 사람을 인정해줬으면 얼마나 훌륭한 임금님이 되었을게, 되었을까마는 이제 아합은 오늘 자기의 일이 틀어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이게 일국의 왕의 모습이라고 하기엔 참, 참 <laughs> 속 좁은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마음조차 안 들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 옳은 일에 대하여서 또 바른 신앙에 대하여서 자기의 일이 그르쳐졌고 또 잘못된 것을 깨달았다면 임금님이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먼 옛날 이스라엘의 왕이 생기기 전부터 왕을 세울 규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그때면 이제 모세가 약속의 땅 건너편에서 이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태어나서 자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새롭게 해서 가르치던 그 본문 아닙니까? 근데 신명기 십칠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조금 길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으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지 말게 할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라. 그가 왕에 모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아멘. 사무엘에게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왕을 세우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참된 왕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이전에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주변 나라들처럼 임금님이 있어야겠습니다 해서 꼭 왕을 세워야겠다면 너희 형제 중에 내가 택한 사람을 세울 것이고 그 사람은 말을 많이 가지려고 백성들을 애굽으로 보내지 말게 할 것이고 은금을 많이 두지 말고 아내를 많이 두어서 미혹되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그가 할 것은 재산과 재물, 부의 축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에 가깝게 두어서 그 말씀대로 백성들을 이끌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은 신명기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깝게 한 것이 아니라 이방 여인을 아내로 두고 그 아내에게 미혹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핍박하고 죽이고 그의 것을 빼앗을 계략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세벨이 그에게 준 방법이 무엇입니까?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얼마나 무서운 계략입니까? 정식적으로 방법이 안 되니까 두 불량자를 세워서 이 나봇이란 의로운 사람에 대하여서 거짓 증거하게 하고 그 죄목을 따라서 그를 돌로 쳐 죽이게 하는 방법으로서 그 집안의 것을 빼앗고 몰살하는 방법을 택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 같으면 아우, 그래도 그거는 너무한 거지 하고 거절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어떻습니까? 그 말을 따릅니다. 여러분, 오늘, 벌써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만약 아합이었다면, 그래, 내가 잠시 잠깐 욕심을 내었지만 나봇을 보니 참 의로운 사람이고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 내가 잠시 잠깐 잘못 생각했구나 하고 후회하고 돌이킬 기회가 한 번 있었습니다. 또 자기 아내 이세벨이 이 악한 말로 꾀었을 때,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 백성인데 어떻게 억울하게 누명을 씌워서 죽이게 할 수 있겠어 하고 돌이키고 바르게 살 기회가 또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그것들을 깨닫지도 못하였고 돌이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는 아합보다 나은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무언가를 결정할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그런데 모든 순간순간 우리의 선택하는 그 순, 선, 선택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내가 기뻐하기에 그것을 택합니까? 가장 이상적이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내가 늘 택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참 복되고 이상적인 믿음의 삶이겠지만은, 하나님 뜻대로 그렇게 지키면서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것과 늘 내 안에 욕심이 싸우는 것이 문제인 우리의 삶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아합왕처럼 아주 악한 방법을 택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늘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결정을 그리고 그런 삶을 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등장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나중에 이 일대로 그대로 됩니다. 이스라엘 법은 그래도 이렇게 잘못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두 증인법이 있습니다. 한 사람만 고발해서 그 사람의 말을 증거로 채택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두 사람이 한 사건에 대해서 증인이 있을 때 고발할 수 있고 그것을 참되게 인정해 줍니다. 왜요? 한 사람이면 억울하고 혹은 거짓으로 고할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두 사람은 돼야 거짓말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여서 두 증인을 세워서 법정에서 증언하게 하는 그런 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은 그것마저도 악하게 활용합니다. 그럼 불량자 두 명을 세우십시오. 아마 그들에게 돈을 주면서 나봇에 대해서 악한 증언을 하라고 했겠지요. 그리고 그 말을 들은 그 지역 사람들도 그 말을 듣고 돌을 들어 나봇을 죽였습니다. 임금님이 나쁜 마음을 먹었다면 적어도 이 불량한 두 증인, 두 증언을 할 수 있는 두 사람이 안 나왔으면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텐데 돈을 받고 나쁜 짓을 할 사람이 생겼습니다. 적어도 불량한 사람들이 두 사람이나 돼서 법정에 서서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나봇을 잘 아는 그의 이웃들이 저 사람들 믿을 수 없어, 나봇이 평상시에 이랬는데 하면서 돌을 들어 나봇을 쳐 죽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한 마음이 돼서 임금님은 욕심을 버리고 부리고 불량자들은 거짓 증언을 하고 듣는 사람들은 의심을 하면서도 설마 하면서도 이웃을 죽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영광에 가면 염산교회가 있습니다. 굴비로 유명하죠. 육이오 당시 이 영광에 있는 염산교회 교인들이 굴비 엮이듯이 줄줄이 묶여서 목에 큰 돌을 지우고 바다에 빠져 순교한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전 중보, 중보기도팀과 몇몇 분들을 모시고 국내 순교지를 탐방할 때 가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들은 이야기가 기억이 났습니다. 북한군이 왜 이렇게 기독교인들을 미워했는가? 공산군은 와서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의 계급을 나누기를 좋아한답니다. 너네가 못 사는 이유는 이 잘 사는 사람들이 너희 것을 다 빼앗고 착취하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러니 이 죽창을 들고 저 지주를 죽여라. 이게 북한군이 그렇게 사람들을 나누고 미워하게 하고 죽이게 하는 일이었는데 그 지역의 기독교인들은 달랐다고 합니다. 저 지주 죽여라 그러면 아이고 우리 장로님이 우리 어려울 때 돌봐주시고 힘들 때 베풀어 주시고 이렇게 아껴주셨는데 어떻게 그러냐고.
그러니까 공산군이 기독교인들이 있으면 자기들 생각대로 잘 되지 않고 자기들 계획대로 잘 되지 않으니까 기독교인들을 미워했답니다. 그래도 그 말이 그렇게 한 것이 돌을, 이만한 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져 죽어야 될 만큼 그렇게 나쁜 행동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신앙과 신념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돌을 메고 죽을지언정 우리를 평상시에 돌보고 우리에게 같이 신앙생활하고 함께 했던 그 잘 사는 부자 장로님 버릴 수 없었습니다. 거짓말하지 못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의를 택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봇과 같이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나오는 악한 선택을 한 수많은 사람들을 경계하면서 내가 오늘 하는 선택이 하나님 뜻에 합한 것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순간순간마다 생각하시면서 나에게 조금 손해가 오더라도, 내가 조금 힘들더라도 믿음을 지키고 정직한 것을 택하고 참된 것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성경 말씀에 나오는 아합 왕을 손가락질할 수 없는 것은 우리도 유혹과 욕심에 이끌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알면서도 택하는 일이 있기 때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믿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합의 이 악한 일들이 불량한 두 증인과 그 이웃들의 돌을 들어 쳐 죽이는 일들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악한 일이 일어날 때에 그것들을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고 순응하기보다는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도록 참되고 바른 것을 택하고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공의와 정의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정직을 행할 수 있고 참되고 바른 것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용기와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게 하시고 썩어져가는 세상 가운데 소금되게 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